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한화큐셀 인사팀의 이용열 부장입니다. 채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근본에 지금 진행 중인 거는 제일 왼쪽 저희 신입 공채, 매년 하반기에 신입사원 공채를 하고요. 통상 저희가 한 20여 명 정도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 많이 익숙하시겠지만 8월 말부터 9월까지 이렇게 설명회들도 하고 채용 박람회들 나가고, 그래서 금년도에도 저희가 전국적으로 한 15개 학교 정도, 서울에 7, 8개, 지방에 7, 8개 정도 나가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본사 초청 설명회를 하고 있고, 이번에 입사 절차를 거치시면 내년 초에 그룹 입사를 하시게 됩니다. 그다음에 계속 뭐 두 번째 프로그램들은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하계에 이렇게 인턴십을 한 1개월 정도. 이거는 이제 내년 봄에 저희가 홍보를 하고 4월, 5월에, 내년 4, 5월에 18, 19년 채용 개요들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 여름에 인턴십을 한다. 그다음에 저희가 앞단에 최문성 상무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매번 좀 젊은 회사다. 그래가지고 채용 절차나 이런 데 있어서도 뭔가 젊은 분들이 기회를 발휘할 수 있는, 그리고 새롭게 할 수 있는 게 뭔가 생각하다가 저희가 해외 네트워크가 저희 자체만 큐셀 법인 지상한 해외에 한 15개 정도 있습니다. 판매 법인은 뭐 미국, 유럽, 호주, 일본, 중국, 인도, 터키, 칠레, 호주 있죠? 이렇게 쭉 있고, 제조사업장은 뭐 국내 한국에도 있고 중국, 말레이시아, 그리고 내년 초가 되면 미국에 또 이렇게 있게 됩니다. 그런 쪽에서 한 6개월 정도 글로벌 인턴십으로 근무를 하시게 되고, 올 가을에 한 10월부터 좀 공고를 내서 서류 안내를 하고 해서 한 10여 명 정도를 선발해서 내년도에 글로벌 인턴십을 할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영업, 경영지원, 기술 엔지니어, R&D. 크게 직군 항상 이렇게 4개 직군을 저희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갖고 있는데 근본의 모집 분야 중에서 조금 직무상에 적어 보이는데 어디가 적어 보이세요? 특이하다. 이 직무가 왜 없지? 뒤에 직무 소개하고 차이가 있는데 왜 안 뽑을까? 보시면 경영지원 분야의 직무가, 선발 직무가 근본에는 재무 쪽에 좀 한정돼 있고, 마케팅이라든지 인사라든지 이런 직무에서는 근본 하반기에서는 좀 공채를 진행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전공들은 보시면 잘 아시는 것처럼 뭐 영업 분야는 특별한 전공을 따지지 않고 열정 있는 분들이 가서 영업 국내외에서 판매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기술개발 R&D는 해당 전공 분야 인력들이 요구되는 전공사항이 되겠다. 근무지 보시면 다른 특이사항들은 다 이해되실 거예요. 저희 해외 네트워크들 아까 설명드렸으니까.
특이사항은 갑자기 R&D에 판교가 하나 들어와 있죠? 앞에 설명이 없을 텐데, 저희가 기본적으로 저희 기술본부센터 탈하임에 저희 R&D 센터가 있는데, 글로벌 R&D 센터가 탈하임 기본 R&D 센터 외에 국내에도 계속 이제 생산기지 내에서 기본적인 R&D를 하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페로브스카이트라는 그 신물질, 신태양광 소재 재료를 연구하는 연구센터를 지금 판교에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R&D 분야 페로브스카이트 쪽 연구소는 그러니까 탈하임의 연구 분소 정도가 되겠죠. 그걸 판교에 지금 만들고 있다. 그리고 음성은 이제 모듈 연구를 음성에 진행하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사 지원은 한화인 통해서 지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한화인 사이트 모집 요강에도 들어가 있고요. 지원 자격도 동일하게 졸업 예정자, 그리고 저희는 군필 또는 면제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뒤에 해외여행에 결격 사유가 없어야 됩니다. 매번 출장 다니시고 저희 해외 사이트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 있고, 가급적이면 언어가 상당히 좀 중요한 회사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영어나 중국어나 현지 언어가 저희 본사 사무실에서도 영어뿐만 아니라 2개국어, 3개국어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지 해보면서 오래 살다 보니까 그렇고, 저희 globally 저희 직원들이 한 8,500명 정도 돼요. 그런데 한국에는 한국 공장하고 본사하고 하면 한 2,000명 조금 넘고, 다른 인력들은 다 해외에 있다 보니까 기본 커뮤니케이션을 영어로 많이 하게 됩니다. 접수는 이미 시작됐고 다다음 주 월요일 9월 24일 월요일까지 접수를 한화인을 통해서 받겠습니다. 절차는 저희는 인적성 검사를 따로 시행하지 않고요. 서류 전형 후에 면접, 신체검사, 합격자 발표 이렇게 한다. 근데 면접은 1차는 실무 면접 위주로 하고요. 팀장급도 이렇게 실무 면접하고, 그 다음에 2차 때 임원 면접을 하는데, 마지막에 대표이사께서 한 번 더 하자고 하실 수도 있고 2차하고 합쳐서 하자고 할 수도 있어요. 저희 인사제도, 뭐 후생제도, 복지제도를 간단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사를 맡고 있는 사람으로서. 보시면 승진연한, 직급체계 승진연한표는 이해되시죠? 사원, 대리, 과장, 차장, 부장, 임원. 저희가 몇 해 전에는 요 사원 말고 임원 직급까지, 전 직급까지를 매니저로 통일한 적이 있었어요. 호칭 체계를. 이 수평적 조직 문화 이런 것들은 호칭이 문제가 아니라 그 조직의 문화, 마인드 이런 게 문제라고 생각하고 다시 사람들이 이제 이전에 부르던 호칭 체계로 다시 회귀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반적으로는 3, 5, 5 이렇게 승진하는데, 빨리 승진하신 분들은 회사가 집중적으로 매니지먼트 트랙에 넣어서 빨리 육성해야겠다는 사람들은 각 직급별로 한 5년씩이 아니라 3년, 4년 만에 승진을 많이 하고, 즉 QCL에서는 이게 좀 더 활성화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거로 보시면은 부장 진급하는데 만 18년이 걸리죠? 근데 빠른 분들은 뭐 14년, 15년 만에 부장을 진급하고 하십니다. 조직이 젊다고 말씀드렸죠? 저희 한국 공장의 평균 연령은 작년 올 초에 보도 나왔을 때 접하신 분도 있으셨겠지만 27세입니다. 한국 공장의 평균 연령은. 한화큐셀 전체 한국인들의 평균 연령은 몇 살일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까? 30대 초반입니다. 32, 32세 정도가 나오는 되게 젊은 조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세대에 맞춰서 이런 여러 제도들을 도입하는데 승진을 하면 한 달씩 쉬어요. 아까 5년마다 이렇게 승진하신다고 돼 있죠. 5년마다 한 달씩 쉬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올해 부장 진급을 했거든요. 그래서 5월 달에 필리핀에 한 달 동안 가서 즐거운 생활을 하고 왔습니다. 자율좌석제, 좌석 지정이 없어요. 말 그대로. 쭉 자리가 열려 있고요. 오는 대로 자기 원하는 블럭에 앉으시면 되고, 복도에는 중앙 메인 월에는 개인 캐비넷들이 다 있고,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줄 간격마다 그 개인형 듀얼 모니터가 있는 좌석이 있고 없는 좌석이 있고 그렇습니다. 아까 자율복장은 근데 잘 반바지 입고 오는 분들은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올 여름 지날 때 보니까 한 두세 명 정도 봤고, 가장 편하게 입으신 분들은 그냥 청바지에 그냥 셔츠, 티 이런 거 입고 많이 다니세요. 그다음 점심시간을 저희 2시간으로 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점심시간에 11시 반부터 1시 반까지가 점심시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8시에 출근하고 6시에 퇴근하는 그러되는데, 왜 85로 안 하고 86으로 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저희 해외 네트워크들이 쭉 있다 보니까 그게 터키나 쪽에 유럽 쪽으로 가면 거기 일과 시간이 우리 시간으로 서머 타임을 안 하면 4시경에 3시, 4시부터 시작을 해요. 그럼 업무 협의식 5시에 끝나서 가면 좀 없어요. 부족해요. 그래서 그냥 86을 유지하되 점심시간에 2시간을 이렇게 만들어서, 처음에 사람들이 저걸 만드니까 2시간 동안 뭐 하지? 뭐 하지? 하다가 갑자기 그랬는데 학원 다니는 분, 뭐 필라테스 가시는 분, 그다음에 여러 가지 자기 활동들을 하시고, 급하신 분들은 굳이 자기 일을 잠깐 봐야 될 일이 있는데 뭐 상사한테 저희 좀 일 봐야 돼서 지금 갔다 오겠습니다 이런 얘기 별로 안 하고 저 시간에 충분히 활용 가능하니까 그렇게들 쓰시더라고요. 후생제도는 그룹 공통상으로 비슷하게들 하고 있습니다. 뭐 통근버스, 경조사, 경조금, 창립기념품, 장기근속. 이 회사 있으면서 다른 그룹들하고 이렇게 비교할 때 가장 좋은 게 저는 한화가 제일 좋은 거 요거 같아요. 장기근속 포상. 10년, 20년, 30년 되면 해외여행도 보내주고 하지만 금메달을 줘요. 진짜 순금 99.999인가요? 그거를 9 골드.
그걸 10년에는 10돈, 20년에는 20돈, 30년에는 30돈짜리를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집에 고이 간직하고 계셨다가 나중에 뭐 잘 쓰시면 돼요. 혹여 사업장 근무하시면 개인 숙소나 이런 것들이 제공된다. 그리고 자기개발 휴가는 1년에 10일 쓸 수 있는 리프레시 휴가도 있고, 여름에 특별휴가 4일 이런 것들이 있고, 그다음에 복지 포인트 한 70만 포인트 정도, 금액으로 환산하면 70만 원 정도 되는 것들을 콘도라든지 저기 뭐 필요한 물품 사시고 이런 데 쓰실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직무 소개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리고 Q&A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영업 마케팅, 영업, 지원, 생산기술, 그다음에 연구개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영업은 그대로 저희가 만드는, 각 공장에서 만드는 모듈들을 설치업자, 개발자 그런 회사들에 이렇게 팔고, 제가 자체적으로 EPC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해서 저희 모두 생산된 모듈을 판매, 관리한다. 8기가가 어느 정도 규모인지 아세요? 제가 기억하는 거는 넥스테라 에너지한테 1.5기가, 제가 지난번에는 산식을 계산해 왔는데 발전량 산식을 평균 가구 하루 300에서 500kWh 정도 쓰는 월 단위의 그런 가정들을 기준으로 봤을 때 1.5기가면 대구 인구가 1년 동안 쓸 수 있는 발전량을 만드는 거래요. 대구가 한 250만 정도 되죠, 인구가. 그러니까 8기가면 얼마가 되는 거죠? 500만, 1000만, 1500만 이상이 1500에서 2000만 정도의 인구가 쓸 수 있는 그런 발전량을 만드는, 그리고 그것들을 우리 저 영업사원들이 1년 내내 가서 이렇게 팔고 관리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마케팅은 그런 제품들을 어떻게 홍보하고, 그다음에 저희들이 태양광 전시회들이 되게 많아요. 6월 달에 인터솔라도 있었고, 이달 말에 또 미국의 SPI가 있고, 신제품도 저희 제품들 새로 소개를 하면 새 고객들이 전시회 와서 제품도 보고 실제 계약도 맺어주고 하는데, 그런 전시회 관리, 그리고 자체 저희 브랜드를 어떻게 관리할지 이런 업무를 하는 게 마케팅이다. 경영 지원은 뭐 전략, 중장기 전략 세우고 회사 갈 방향 좀 잡아보고, 근데 신입사원들이 전략하시긴 좀 어렵겠죠. 맞아요. 좀 여러 가지 다 분야의 경험을 쌓고 나서 그렇고, 기획은 전사적인 손익 관리하고 실적 관리하고 개수 숫자 관리하는 그런 부서. 그다음에 재무는 아시다시피 자금, 회계 이런 일들을 하시겠다. 구매는 저희 자체 플랜트 지을 때 그 기자재부터 저희 제품 웨이퍼부터 실버 이런 것들을 다 사오는 원자재 구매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물류가 저희는 엄청나게 커요. 아까 보신다시피 제조 공장하고 생산 공장 세 거점 쭉 많이 있잖아요. 저희 판관비 중에서 가장 큰 비용을 차지하는 게 물류입니다. 인건비보다 더 많은, 저희 전사 인건비가 2억 불이 조금 넘거든요. Globally 저희가 쓰는 관리하는, 올해 2.1억 불인가 그랬는데 물류가 그거보다 금액이 큽니다.
그다음 인사 업무는 저같이 이렇게 채용, 뭐 노무관리, 인사 제도 기획, 뭐 이렇게 육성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직무입니다. 다음은 기술 엔지니어예요. 크게 4개 분야로 있죠. 생산, 제품을 직접 생산하는 생산팀, 생산부서. 그 다음에 그 생산 라인의 장비들을 개선하고 유지보수하고 관리하는 그런 장비기술팀. 그리고 생산 공정 자체에 대한 불량 개선, 수율 개선, 양품률 개선 등을 관리하는 공정기술. 그리고 제품 자체의 입고 검사, 그렇죠? IQC, OQC 이것들 관리하는 품질 관리 이런 것들이 있겠다. 다음은 R&D 분야고요. 그동안에 저희가 R&D 소개를 할 땐, 직무 소개할 때는 오른쪽에 두 개만 했었어요. 셀 모듈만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현재는 ingot 웨이퍼 공장을 갖고 있었다가 중국의 연운항이라는 곳에 저희가 한 1기가가 좀 안 되는 ingot 웨이퍼 공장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아주 옛날 멀티 장비의 이런 장비라서 그쪽은 좀 정리를 하기로 했고, 새롭게 저희가 지금 새로 ingot 웨이퍼 R&D부터 생산까지 이어지기 위해서 ingot 웨이퍼 R&D 인력들을 뽑고 모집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페로브스카이트는 아까 이제 살짝 말씀드렸고, 셀, 모듈, 개발 업무 등을 한다. 석사 R&D 하시는 분들은 내용들을 아실 테니까 직무 소개는 이걸로 마치고, 왜 한화큐셀을 지원해야 하는가? 셀링 포인트죠. 저희가 이제 인사팀이 저희 지원자분들한테 가장 강조할 수 있는, 가장 매력이 있는 저희 회사의 특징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보시고, 되게 빠르게 성장한다. 아까 저희 보셨죠? 인수할 때만 해도 그거 1기가 안 됐던 회사가, 1기가와트가 안 됐던 회사가 몇 년 만에 지금 8기가와트, 내년 10기가와트 이렇게 들어가고, 그거와 함께 시장도 엄청나게 빠르게 바뀌고 있고, 김희철 사장님이 부사장 대표이사이셨다가 저희 큐셀 사장님으로 새로 오시게 되셨어요. 저희 솔라원 시절에 대표이사를 하셨는데 제가 아침에 잠깐 미팅을 사장님하고 같이 했어요. 그랬더니 당신이 대표이사 솔라원 처음 인수할 때 저희 모듈 가격이 와트 피크당 90센트였고, 당신이 2014년도에 큐셀 대표이사라 독일 큐셀 대표이사를 하다가 토탈로 가실 때 모듈 가격이 68센트였고, 근데 지금 얼마라고? 30센트 미친대요. 가격이. 그만큼 빠르게 그 시장을 넓혀가고 제조 공정을 혁신하고 이렇게 빨리 성장하는 그런 산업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빠른 그 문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적합한 그런 회사다. 그 다음에 해외 근무 기회가 많다. 저희 본사 payroll로 잡혀있는 관리하는 인원이 한국공장 빼고 약 한 230명 정도 있는데, 그 중에 한 100명 정도가 해외 법인에 지금 근무를 하고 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한 10여 개 해외 법인에서 다 근무를 하시고 있다.
그다음에 soft landing for newcomer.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전체적인 조직원들이 젊다 보니까 의사결정을 좀 빨리 심플하게 하고 좀 편하게 조직 문화를 좀 유연하게, 사고를 유연하게 그렇게 갖고 가자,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회사의 큰 특징에 관심 있고 이런 지원자분들이 여기에 관심 갖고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Just want. Just want.